사상자 칠십오 명, 피해 지원 규모 사천억, 피해 면적 여의도의 백오십육 배. 엄청난 인명피해와 경제적 피해를 낸 경북 산불. 그런데 이번 산불을 더 확산시킨 주범이 전혀 의외의 존재였다는 사실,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대한민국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인 소나무, 이 소나무의 수액인 송진. 이 송진은 불을 붙이면 활활 타오르는 아주 강력한 인화물질이라고 하는데요. 오늘 경북 산불을 확산시킨 주범인 소나무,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산불이 빈번해지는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퇴근길 두 정거장과 함께 상식 한 숟갈 떠먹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유익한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열차 출발합니다. 산불 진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소나무는 불 끄기 정말 힘들다. 왜 그런 걸까요? 가장 큰 이유는 소나무의 수액, 송진에 있습니다. 소나무는 몸속에 테레빈유 등 휘발성 기름 성분이 이십 퍼센트 함유된 송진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송진이 불꽃에 닿으면 마치 석유가 활활 타오르듯 가연성 가스를 내뿜으며 타오릅니다. 그래서 한번 불붙은 소나무는 쉽게 꺼지지 않고 오래 타게 됩니다. 국립산림과학원에 따르면 소나무는 활엽수에 비해 불이 붙었을 때 발생하는 온도가 일 점 사 배 정도 더 높고 연소 지속시간은 이 점 사 배나 더 길다라고 합니다. 그만큼 더 뜨겁고 오래 타니까 소나무가 많은 곳에서 산불이 나면 당연히 산불 규모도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. 실제 산불 진압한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, 활엽수림은 땅에 있는 낙엽층을 좀 태우다가 그치는 반면에 소나무림은 불길이 나무 꼭대기까지 타오른다고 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바람을 타고 불씨가 더 멀리 날아가서 이 차, 삼 차 화재로 이어지기 때문에 진화 작업이 훨씬 어렵다고 합니다. 반대로 활엽수림은 상대적으로 산불에 강한 편입니다. 국제소방구조협회 자료에 따르면요, 활엽수는 소나무에 있는 송진과 같은 인화성 물질이 없고요. 또 떡갈나무, 자작나무 같은 활엽수는 잎과 가지의 수분 함량이 높아서 쉽게 불이 붙지 않습니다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또 잎사귀가 무성하기 때문에 숲의 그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지면의 습도를 유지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. 이 사진 한번 보세요. 잿더미가 된 산에 몇몇 나무들이 되게 멀쩡히 살아있죠. 이 살아있는 나무가 바로 활엽수입니다. 이번 대형 산불이 발생한 경북 지역은 전국에서 소나무 숲 면적이 가장 넓고 그 비율만 따져도 전체 숲의 삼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. 의성과 안동은 소나무 숲 비율이 전체의 절반을 넘습니다. 우리가 잠깐 생각해볼까요? 이천이십이 년 경북 울진 강원 삼척 산불, 이천이십삼 년 경북 울진 청송 산불. 국내에서 발생한 초대형 산불 대부분이 소나무가 많은 산지에서 발생했고요. 순식간에 화세가 커져서 피해를 아주 크게 키웠습니다.
그러면 여러분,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? 화재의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우리나라는 소나무를 많이 갖다 심었는지 말이에요. 사실 이유는 허무할 정도로 간단합니다. 소나무가 잘 자라서요. 사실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민둥산이 많고 산림이 잘 갖춰지지 않는 나라였어요. 나라가 주도로 녹화 사업을 하고 빠르게 성과를 내려고 하다 보니까 제일 빠르게 자라고 병충해에도 강한 소나무를 주로 심게 된 거죠. 그 결과 우리나라 산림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가 소나무로 뒤덮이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소나무 위주로 산림이 조성되다 보니까 소나무를 더 잘 자라게 하려고 참나무 같은 활엽수를 솎아내는 작업이 이루어졌어요. 사실 활엽수를 같이 키워야 산불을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는 옛날부터 계속 있었어요. 대표적으로 부산대 조경학과 홍석환 교수도 숲 가꾸기 과정에서 소나무 아래 올라오던 활엽수를 베어냄으로써 결국 산불 피해를 키우게 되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. 정부가 산불에 좀 안일하게 숲 조성 사업을 진행했고 좀 안일하게 산불에 대처한 면이 없지 않아 있죠. 이게 사실 소나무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기후변화입니다. 어? 산불이랑 기후변화랑 대체 무슨 상관이야? 잘 들어보세요. 지구온난화가 진행되면은 전 세계 평균 기온이 상승하게 되죠. 그러면은 고온과 폭염으로 인해서 숲과 토양이 바싹 마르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강수 패턴의 변화로 가뭄이 길어지면서 초목의 수분 함량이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. 그 결과 숲은 작은 불씨만 떨어져도 쉽게 불이 붙는 마치 화약고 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. 이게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. 씨투이에스, 그러니까 기후에너지 대책센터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 대형 산불 발생 건수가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며 기온이 일 도씨 오를 때마다 연간 산불로 불타는 면적이 최대 육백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 사실 산불은 인간의 실수로 일어나기도 하지만 번개에 의해서 일어나기도 하는데요. 지구온난화는 이 번개도 더 자주 유발합니다. 지구 온도가 일 도씨 올라갈 때마다 번개가 칠 확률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그 말은 번개로 인해서 산불이 날 확률도 그만큼 증가한다는 얘기죠. 실제로 유럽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팔십삼만 칠천 헥타르에 달하는 면적이 불타올라서 이십일 세기 들어 두 번째로 심각한 피해를 안겼고요. 이천이십삼 년 캐나다는 역대 최악의 산불 시즌을 겪으며 한 해 동안 여의도의 만 팔천 배에 달하는 면적의 숲이 불타서 사라졌습니다. 미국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여의도 사천 배에 달하는 면적이 불타서 없어졌고요. 엄청 심각하죠? 문제는 이렇게 엄청난 면적이 산불로 인해서 사라지게 되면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할 나무도 같이 사라진다는 점이에요. 그 말은 무엇이냐? 지구온난화가 더 가속화된다는 의미입니다. 지구온난화가 더 가속화되면은 번개도 더 많이 치고 숲도 더 바짝 마르고 그래서 또 산불이 일어날 확률이 더 높아지고 그렇게 산불이 나면은 나무가 또 없어지니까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또 오르게 되고 그러면 지구가 또 다시 더워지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무섭지 않나요? 이렇게 되면은 진짜 온 산림이 다 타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우리 인류가 존속을 계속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.
그래서 이 산불을 어떻게 막냐? 가장 큰 문제점을 해결해야죠. 바로 기후변화 대응입니다. 전 세계가 합심해서 탄소 배출량도 줄이고 친환경 에너지로 바꾸는 등의 노력이 필요하죠. 근데 이게 나 혼자만, 우리나라만 그렇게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잖아요. 좀 더 구체적인 해결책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. 제일 먼저 앞에서 말했던 소나무의 비율을 좀 줄여야 됩니다. 우리나라는 소나무의 비율이 아까 말한 것처럼 너무 높아요. 특히 경북 쪽은 그 비율이 절반을 넘어갈 정도로 압도적인데요. 절차 활엽수의 비중을 좀 늘려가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이게 어려운 말로 혼효림 작업이라고 하는데요. 마을 주변 산비탈의 소나무를 좀 없애고 그 자리에 참나무나 밤나무 같은 활엽수를 심으면 이 활엽수들이 자연 방화벽 역할을 좀 해주거든요. 산림과학원도 주택, 발전소, 문화재 등 주요 시설 주변에 빽빽히 가득 차 있는 소나무림을 내화수림, 그러니까 불에 잘 타지 않는 나무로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권고하기도 했어요. 두 번째는 방화선을 구축하는 겁니다. 이 방화선이 뭐냐면은 산 능선이나 경계에 숲을 조금 잘라내는 거예요. 우리 이발하듯이. 그래서 만약에 산불이 나도 그 잘라낸 그 지점에서 멈추게 되는 거죠. 그런 띠를 조성하는 게 방화선을 구축하는 작업인데요. 이게 그냥 잘라내는 것도 있고 앞서 말했던 것처럼 좀 활엽수를 좀 둘레둘레 심어가지고 불이 좀 덜 번지게 할 수도 있어요. 이미 미국 캘리포니아나 호주 같은 데는 산불 다발 지역에 이런 인위적인 방화선을 구축하고 있고 그 효과도 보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우리 산림을 할퀴고 간 산불의 원인인 소나무와 기후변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나름 유익한 시간이었죠. 가시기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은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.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도 힘이 나거든요. 영상 보면서 의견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또 영상으로 이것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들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